She goes her own way, like I don't give a damn girl. And my God, she owns it. So many heartbreaks, goes back to twenty fourteen, and I think that she knows it. And if you've seen her, I know that you would believe it, 'cause I
안녕하세요.
전시가 좀 어둡네요, 선생님. 오늘은, 이번 전시는.
네네.
일부러 이렇게 어둡게 했나요?
아, 예. 전시 분위기에 맞게 어, 스포츠 조명만 사용을 해서 installation 했습니다.
네.
어, 제이디찬 한국계 캐나다인이고요. 어, 천구백팔십삼 년생이고요. 예, 그리고, 어, 캐나다에서 태어나서, 어, 계속 살다가 캐나다에 있는 이제 밴쿠버에 있는 에밀리카 대학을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남편과 함께 스페인 마드리드로 이주를 해서 한 사 년 반 정도 생활을 했고, 그 이후에는 영국의, 어, 왕립미술대학을 졸업을 했습니다. 아, 그 이후에, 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면서, 어, 작업을 하는 것으로 이제, 어, 자기 자리를 잡은 작가라고 할 수 있죠.
음, 한국에서는 어떤 전시 했었죠?
한국에서는 제주 비엔날레 때 작년 연말에 전시를 했고요. 어, 타데우스 로팍에서, 어, 올해 초에, 예, 단체전, 그룹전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음, 이번 전시 제목이 길잖아요.
네, 네.
설명해 주시면.
네, 이번, 원래는 Nine-Tailed Tall Tales라는 제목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뭐 trickster라든가 요런, 어, 잡다한 <laughs> 야, 기타 잡종들을, 어, 설명하는 긴 제목의, 어, 제목이었는데요. 어, 이번 전시에서는 어, 그래서 한국인에게 좀 더, 어, 어, 쉽게 와닿게 하기 위해서, 어, 구미호라는 아이콘을 좀 더 강조를 해서, 어, 구미호 혹은 우리를, 어, 호리는 것들 이야기로 이제 잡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작품을 볼까요?
네.
지금 이 작품이 전시 시작할 때 있어요.
네. 해태를 타고 있는 어떤 할머니가 있죠. 어, 이거에 대한 모티프는 원래 꼭두라는 개념에서 옵니다. 이 꼭두는, 어, 저기 전시장 위쪽에도 보면 작은 이렇게 인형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네.
어, 이것이 보면 예전에 우리가, 어, 사람이 죽었을 때 상여라는 걸로 이제 이동을 하잖아요. 무덤까지. 그래서 죽은 자를 저승으로 이, 인도를 하는 데 있어서 원래 이제 우리 민초들은, 어, 아무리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결혼식 때는 이제 왕처럼 이렇게 옷을 입잖아요. 그것처럼 죽을 때도, 어, 죽은 자를 위해서도, 어, 최고의 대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왕이 죽으면 이제 정일두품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따라, 따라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민초들은 그게 어려우니까 그런 자들을 이제 목각 인형으로 깎아서 목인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 제일 앞에 리드하는 목인은, 어, 보통은 이제 문신이거나 아니면 장군 같은 사람이, 어, 호랑이나 말 같은 걸 타고 가는, 어, 모습인데, 어, 이곳에서는 이제 할머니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오, 리더, 꼭두들의 리더네요.
예. 네.
와.
이 할머니는 누구냐면 바로 마고할미입니다.
아,
아, 마고할미는 이제, 어, 제주도 설화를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역, 아, 한반도 전역에서 뭐 사당이라든가 뭐 작은 흔적들, 유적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 사실은 우리 뭐 고려시대 때 이후로 완전 남성 중심의 사회로 바뀌게 되면서 그런 여, 여신 신화라든가 여성 신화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어, 작가는 그래서 우리의 어떤 창조주 신화이기도 하고 거인 신화이기도 한 이 마고할미를 이번 전시의 리더로서 이제 우리를 안내하는 안내자의 역할을 맡기게 된 거죠.
근데 이 안에도 이렇게 다 빛이 나오게 한 거죠, 일부러.
네네, 맞습니다. 그 이, 어, 해태의 얼굴은 우리 봉산탈춤에서의 사자탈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제, 어, 제작이 되었어요.
오. 근데 작가가 캐나다에서만 살았으면 이런 걸 많이 못 봤을 것 같은데 티비에서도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작가가 이, 원래 어려서부터 이제 백인들이 주도하고 있는, 어, 캐나다 밴쿠버 지역에서 성장을 하면서 뭔가 이제 스스로도, 어, 이곳이 자기의 자리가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자기는 캐나다에서 태어났는데 사람들이 중국어로 인사를 한다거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겪으면서 뭔가 배제되고 소외되는 느낌들을 계속 받았고, 그러면서 나의 아이덴티티를 찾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고요. 어, 실제로도 이제 뭐 황혜숙 박사라든가 뭐 이런 이제 한국의 민속이라든가 이제 여신 문화에 관한 논문을 쓰고 이런 자료들을, 어, 굉장히 많이 찾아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이런, 어, 예전 뭐 여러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아, 남자들은 나면 이제 글을 배우고 여성들은 이제 바느질을 많이 배웠어요. 그 여성들의 언어라고 할 수 있죠. 여성들의 언어는, 아, 모든 일에 낮에 일이 끝났을 때 밤에 호롱불이나 이런 작은, 어, 촛불 아래에서 이제, 어, 바느질을 하면서 모계로 전해져 오는 어떤 지식 같은 것들이 있었죠. 그것이 바로, 어, 문자로 쓰여지지 않은 또 다른 반쪽 역사이기도 한데요. 어, 우리의 이제 이런, 어, 보자기에 영감을 받은, 어, 작품들이 두 점 있어요. 하나는 밴쿠버의, 어, 일몰을 뜻하는 거고요. 일곱 개의 해가 보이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어, 한국에서의, 어, 뜨는 달 일곱 개를 이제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구에 이게 두 개가 있다 보니까 또 다른 세계로 가는 창처럼도 보이고, 한, 네, 그렇죠.
두 나라가 만난 느낌.
또 다른 면으로는 이, 어, 두 개의 문화, 그리고 이곳은, 어, 지금 꼭두가 안내를 하잖아요. 어, 산자의 공간에서 또 다른 중간 세계로 넘어가는 것을 또 뜻하고 있기도 하죠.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중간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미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네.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중간 미로.
네.
오.
네, 여기 나오는 강아지는 사실 페키니즈라는 강아지인데요. 저는 그전에는 이런 강아지를 사실 본 적은 없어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어, 페키니즈를 봤을 때가 언제냐면 제가 화이트채플 갤러리를 갔을 때 해태처럼 조각이 된 두 마리의 이제 어떤 해태나 사자상 같이 보이는 인형이, 어, 걸려 있었는데, 그것을 보고 저는 사실 해태를 떠올렸어요. 하지만, 아, 요 강아지는, 아, 제이디가 키우고 있는 그 반려동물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한 마리입니다.
세 마리를 키우는 건 아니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친척들까지 같이, 예, 예, 그려놓은 거죠.
한 마리를 키우지만 이렇게. 근데 해태랑 너무 닮았어요.
예, 예, 해태 이미지가 있죠. 사자나. 예.
신기해요.
뭐, 또 아시아 문학관에서는 어떤 건물의 입구에 뭐 이제 사자라든가 해태 같은, 어, 영험한 동물들이 있죠.
음, 맞아요.
재앙을 막기 위한. 네. 그리고 이 입구에, 어, 딱 지키고 있는 탈은 제이디가 자기 얼굴을 캐스팅을 떠서 그, 그걸 기본으로 해서 이제 젊은 여자 호랑이 얼굴을 이제, 어, 걸어 놓은 거예요.
탈.
어, 제이디는, 어, 퍼포먼스 작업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예, 그, 요런 부분에서 이제, 어, 작가의 퍼포먼스적인 부분들도 이제 유추를 할 수 있죠.
이걸 진짜 쓸 수도 있나요?
예, 예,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전시가 다 이렇게 미로로 돼 있어서 놓치지 않고 봐야겠어요.
네. 이곳에는 할머니 얼굴들이 많아요. 예, 할머니 얼굴들이 많고요. 이쪽도 그렇고, 예, 그죠?
어, 여기도.
예.
여기 숨겨져 있어요.
예, 할머니 얼굴들이 많은데요. 어, 한편으로 우리에게 나이가 많은 여성들은 어떤 식으로 묘사가 되냐면, 뭐, 어, 뭐 아기를 잡아먹는 뭐 마귀 할멈이라든가, 뭐 무슨 뭐 어떤 이상한 주술을 쓰는 노파, 뭐 이런 식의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사용이 됐고요. 어, 실제로도 가임기가 지난 이제 생식 기능이 떨어진 여성들은 무리에서 약간 비껴나거나 아니면 이제 주변에 있는 형태로 이제 많이 존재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 제이디는 이렇게 마구, 입구에 보셨던 마구 할미처럼 이제 여성의 지혜로운, 음, 여성의 모습과 그것이 점점 나이가 들수록 아름답고 무르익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 에, 초점을 맞춰서, 어, 전시를 하고 있고요. 이 안쪽에는 뭔가 사람인 듯 짐승인 듯한 이런 반인 반수들, 뭐 그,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예. 이것도 뭔가 여우로 변신하고 있는 모습처럼도 보이고, 그죠? 뭔가 여우와 교감을 음, 느끼는 어떤 존재, 사람 같아 보이기도 하는 이런 경계를 넘나드는 어떤 존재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 위에 인형들이 있어요.
네.
얘네 뭔가요?
지금 여기 꼭두들을 이제 자신의 방식으로 형상화하고 있는 건데요. 요 이제 아홉 꼬리를 가진 여우 같은 꼭두는 어, 재주꾼을 나타내요. 예, 춤추는 이게 재주꾼, 그리고 예, 왼쪽에 있는 것도 이제 무희, 춤추는 어떤 어, 저승 가는 자를 즐겁게 예, 해주는 예, 엔터테인먼트, 네, 존재가 되죠.
아, 묘기, 묘기. 음, 음, 이끌어주는 존재들. 아, 이거는 작가 본인을 좀 닮은 것 같기도 해요, 느낌이.
예. 아, 그렇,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럼 이제 어, 유령이죠. 유령인데 뭔가 이제 호랑이와 교감하고 있는 듯한 모습처럼도 보이고요. 이 호랑이의 이런 줄무늬 패턴이 머리카락하고도 연결되는, 우리 그저 아바타 같은 데 보면 이제 머리카락을 <laughs> 연결하는, 예, 그런 모습으로도 보입니다.
근데 호랑이가 되게 사람 닮았어요. 되게 닮았어요, 되게.
예.
아, 우리나라 전통 설화에 있는 동물들이 많이 나오네요.
네. 네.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전래동화나 설화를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음, 네. 네, 저기 위쪽에는 꼭두가 하나 있죠.
네.
예. 보면 이 꼭두는 소라, 뿔소라를 쓰고 있어요.
네.
그죠? 우리가 어렸을 때 소라 껍데기를 이제 귀에다 대고 뭔가 이제 또 다른 세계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아, 그런, 어, 놀이를 많이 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도 느끼고, 어, 시종을 나타낸 거예요. 어, 뭔가 이제 망자를, 예, 돕고 있는, 어, 어, 서포트하는 그런 존재인데 일종의 통신병 같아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세가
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작품은 두 가지, 아, 한국과 캐나다의 두 가지 문명이 함께 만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 뒤쪽에 보이는 이런 산 있잖아요. 이것이 보면 캐나다의 지형을 그린 건데요.
그렇네요.
예, 로렌스 해리스라는, 아, 캐나다 출신의 유명한 작가가 있어요. 그 작가는, 어, 보시는 이런 스타일로 캐나다의 아름다운 풍경을 이렇게 그렸던 작가인데요. 그 작가의 스타일대로 캐나다의 풍경을 그리고 있지만 이것은 또 다른 쪽에서는 우리 전통의 십장생도를 모티프로 하고 있어요. 예, 십장생도 보면 그 있죠. 오래 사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돌이라든가 뭐 물, 뭐 그리고 해, 달, 그리고 뭐 거북이와 두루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산, 안 변한.
예, 그런 이제 영험한 동물이거나 어떤 그런 영험한 존재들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곳에는 보세요. 여우랑 새가 그 잡종이죠. 예, 여우와 새가 이제 잡종인 존재랑, 어, 우리는 이제 죽음으로, 어, 죽음을 상징하는 까마귀, 그리고 일종의 여러 문화에서 트릭스터 같은 존재로 등장하는 까마귀를 등장시켰어요. 그래서 이것은 삶과 죽음이 동시에 나오는 곳이기도 하고 캐나다와 한국의 문명의, 어, 교차 지점이기도 한 이런 작품들을 만들고 있죠. 여기 보면 이제 머리를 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작가한테 이게 머리를 왜 쪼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작가의 이런 여성에게 어떤 까마귀가 예, 뭔가 이제 이야기를, 어, 속삭여주는, 어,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전달해주는.
네.
여기에 그 소라 머리를 한 분이 있네요.
예, 이 작품 제목은 대구의 딸입니다.
대구 출신인가 봐요.
엄마가 대구 출신이세요. 네.
그럼 엄마네요?
근데 엄마를 상징하고 있는데 엄마 사, 사진을 참조하지는 않았고요. 네.
근데 여기에 또 입구에 있던
저, 예, 입구에, 예, 입구에 있던, 어, 젊은 호랑이가 이제는 나이든, 어, 할머니 호랑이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래서 입술도 좀, 입술도 좀 쭈글쭈글해지고 이도 좀 많이 무뎌졌죠.
이가 빠졌어요.
네.
음, 이 미로를 통과하면서 시간을 지나갔다, 우리가.
이, 예, 예, 이 안쪽에서도 이제 시간성도 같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시간을 지나서 나온 공간이 바로 이 멋진 큰 공간.
예.
바닥도 다 이렇게 카펫을 일부러 만드셨나 봐요.
예, 맞습니다. 이 미로 안쪽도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의 어, 조각보처럼 그런 형태로 이제 installation 하게 된 거죠.
이 옷은 뭘까요, 선생님?
<clears throat> 이 작품은 바리공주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어, 바리공주는 원래 이제 옛날 이야기로는 이제 그 왕가의 딸로 태어났는데 계속 그 왕은 아들을 원했는데 계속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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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낳다 보니까 이제 왕이 이제 어, 마지막에도 딸을 낳은 왕비가 너무 마음 아파하니까 또 갖다 버리라고. 그래서 이제 버려지게 돼요. 그랬는데 결국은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저승으로 그 명약을 구하러 갔고요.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자신은 이제 더 이상 이승으로 돌아, 돌아오지 못하고 망자를 저승으로 안내하는 어떤 존재로 어, 지내게 되는 그런 바리공주 이야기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이승과 저승을 연결해주는 그런 존재구나.
네네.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저 사실 타디우스 루파 그룹전에서도 궁금했는데, 그때도 제가 이거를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못 물어봤어요. 이 칼, 이게 옷에 항상 있어요.
예.
식칼 같은 거.
예. 이 옷을 보면 어떤 옷을, 옷처럼 보이나요?
이 옷이요? 어, 나 강아지요.
누가 입었던 것 같아요? 강하죠. 예. 이거 보통 이제 이 오색, 오색이라든가 이게, 아, 그래요.
파자마? 왕, 왕.
왕이나 뭐 장군 이런 권력의 옷 같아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제 샤머니즘의 무당의 옷처럼도 보입니다.
네. 어, 무당.
예, 신옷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뭐 우리가 신옷이건 장군의 옷이건 간에 칼을 쓴다면 원래 되게 무시무시한 칼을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부엌칼이 있어요.
네.
그 이유는 바로 뒤에 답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에?
뭐가 있나요?
김치?
김치입니다. 예, 이것은 김장, 김장의식을 나타내는 거예요.
음.
우리가 보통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김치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가 해외에서 지금 K 문화가 되게 인기가 많아지잖아요.
인기 많은 것도.
그것은 이제 비단 엔터테인먼트나 어떤 미디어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음식도 어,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것의 최고 아이콘 되는 게 바로 김치예요.
우리는 한, 한편으로는 우리 한때 어, 어떤 김치를 약간 폄훼하는 용어로도 사용을 했잖아요.
이거 자세히 봐야겠다. 맞아요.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소중함을 모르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런데 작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어떤, 어떤 여성들의 어떤 그 자신들의 유산들이 구슬로 이어져 온 그 어떤 딱 에센스 같은 거, 핵심이 바로 이런 김장에 있지 않나.
음. 그래서 김치는 지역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그리고 엄마한테 배우잖아요.
예, 그렇죠. 집집마다 다르고 엄마 구슬로 이어지고, 그렇죠.
맞아. 엄마는 할머니한테 배우고.
그런 어떤 여성의 역사, 모계로 이어져 왔던 이런 여성의 역사를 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진짜 스토리. 어. 생각해보니까 진짜 김치만한 스토리가 없네요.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엄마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엄마 김치 맛이 따로 있고.
음, 음.
너무 재밌네요, 이거.
그 작가도 이제 우리 그 한국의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 어려서부터 어머니가 이제 옛날 옛적에 뭐 호랑이 담배 필 때 이런 이제 한국의 전설, 민담, 설화 같은 것을 들으면서 어, 한국에는 동물들이 많은가?
어. 음.
<laughs> 이런 이제 다양한 생각하면서 자기 머릿속에 한국을 이제 그리고 있었던 거죠.
상상했구나.
네.
음. 근데 모자도 있고 너무 뭔가 패셔너블해요.
입구에 보시면 아까 마구 할미가 입고 있던 옷도 여기에서 이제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네요. 그리고 전시회 포스터 작품도 가볼까요?
네.
저는 여기 공간이 너무 영험한 것 같아요.
이건 깊은 꿈에 빠지다라는 제목의 작품이고요.
드디어 구미호가 나왔네요.
예. 구미호가 있고 여기 진짜 여우 같은 존재가 있고요.
다리가 너무 많아.
예. 일곱 개 다리입니다. 그리고 또 뭔가 이렇게 변신하고 있는 모습 같아 보이기도 하는
어, 저... 근데 얘네는 또 새인가 봐요.
예, 새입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작가는 어, 우리가 여우를 바라보면 우리는 구미호라는 생각 때문에 약간 두려움 같은 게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시라는 표현도 쓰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어, 우리 또 나쁜 존재를 우리가 설명할 때도 뭐라 그래요? 이 불려시 같은 것, 뭐야, 이거 백년문이었고 막 이런 식의 어, 그런데 그것이 항상 여성이라는 것이.
여우 같아. 맞아, 맞아.
예, 그렇게 어, 여성을 조금 어, 나쁜 존재, 트릭스터 같은 존재로 어, 계속 묘사를 하고 있었던 문화에 대한 또 질문이기도 하는 거죠.
음. 근데 이거는 또 여기도 또 섞여 있어요, 동물이.
음. 예, 까마귀 같은 것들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존재가 변신한 듯한 아, 중간자죠.
네.
혼종이라고 하기도 하고, 원래 잡종인데 이제 뭐, 예, 요즘은 이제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이제 아, 혼종이란 말을 또 쓰기도 하죠.
음, 혼종.
예. 이,
이게 전시의 가장 큰 메인 작품.
네, 저 위쪽에 보면 또 마구 할미가 있어요.
또 있네요.
입구에서 안내했던 마구 할미가 아, 이곳에서 또 어, 보여주고 있어요. 꼭두 형태로.
여기도 여러 동물이 나와요.
네, 이 공간은 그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인간의 세계와 또 다른 이제 한 격이 높은 어떤 신의 세계를 연결하는 듯한 모습으로도 보이고요. 대신에 보통 우리가 이런 모습은 어떤 종교화라든가 제례화 같은 데에서 보면, 예, 삼단화 아, 같은 데 보면 정말 이제 영험한 존재들이 있잖아요.
음, 삼단화.
뭐 예를 들어서 서양에서는 뭐 마리아가 있다든가 수많은 세인트들이 있다든가 뭐 그런, 예, 그런 식의 묘사들이 많이 되어 있고, 한국의 같은 경우는 어, 뭐 법당 같은, 그 절 같은 데서는 이제 부처, 수많은 부처님이라든가 나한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 신당 같은 데서는 장군이라든가, 어, 그런 이제 강인하거나, 어, 어떤 영험한 존재들이 많이, 어, 표현이 돼 있죠.
성,
그런데 이곳에서, 어, 메인에 있던, 어, 애들은 어떤 애들이에요? 동물이 보면 갈매기와 여우가 합쳐진 아죠, 아이죠.
합혀진 아이들. 어.
그럼, 그럼, 그러면 보통 우리가 상상을 할 때, 어, 상상 속의 동물들은 이렇게 강인한 것들의 합체를 많이 해요. 동유럽이라든가 서양에서 많이 이제 퍼져 있는 그리핀 같은 존재는 땅에서 가장 강한 사자와 하늘에서 가장 영험한, 아, 파워풀한 이제 독수리를 합쳐, 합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뭐 문장이라든가 깃발 같은 데서 또 많이 쓰이고, 어, 재물을 수호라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어서 은행 같은 데라든가, 예, 영국에도 지하철의, 어, 보도블록, 그러니까 타일 같은 걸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영국 같은 데는 이제 그런 그리핀 같은 존재들을 상상하죠. 뭐 동양에서는 어, 저 용이랑 말을 합쳐서 용마라든가 뭐 이런 식의, 아, 다양한 영험한 것들의 합체를 많이 써요. 근데 이곳에는 되게 보잘것없는 여우와 비두, 그 저기 갈매기의 합체를 에, 놔뒀죠.
갈매기.
그리고 요 강,
근데 약간 유- 그 길 잃은 유기견들이 천국 간 것 같은 슬픈 느낌도 들어요.
요 강아지들이 여기 보면 제일 왼쪽에 있는 강아지가 지금 제이디차가 예, 키우고 있는 강아지고, 가운데 있는 강아지는 내셔널 갤러리에 있는 명화 속에 나오는 강아지예요.
그 토끼, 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강아지는 제이디가 키웠던, 어, 반려견인데 죽었어요, 지금은.
음, 과거에. 아이고.
그래서 이 셋이 어떤 평행세계를 통해서 이렇게 다 만나는 것 같이 이렇게 있고요. 그런 또 다른 차원의 공간이라고 느껴지는 것들은 수많은 모티프가 있는데, 여기 있는 자동, 저기 문, 그죠? 문 넘어오는 어떤 그 또 다른 세계의 어, 이야기를 전해줄 것 같은 까마귀, 그리고 이 소라, 뿔소라, 그죠?
음, 거기 안에 또 들어가 있어.
이런 공간들을 통해서 이들이 우리에게는 되게 귀찮고 쓸모없어 보이고, 어, 한편으로는 간사해 보이고 나쁘게 묘사되는 애들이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세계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을 것이다라는, 어, 작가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뭔가 이제 좀 더 이렇게 영험한 존재로, 어, 그 지위를 높여주는, 어, 그런 작품을 하고 있는 거죠.
상당히 초현실주의적이지만 생각해보면 동물, 자연, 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혼종성, 나와 다르다고 해서 차별했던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전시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제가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이 할머니들의 모티브는 그 할머니들 얼굴이 다 달라요.
예. 예. 예.
마지막 질문. 그럼 이제 작가의 할머니인가요?
아, 작가의 할머니는 아니고, 예, 한국 할머니 같은 얼굴들을, 뭐, 관람객들 중에 일부는 그렇더라고요.
다양한 모습들.
교포 할머니 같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다.
<laughs> 네.
근데 생각해보면 할머니들이 가장 지혜로웠던 것 같아. 그 우리 유튜브에도 있잖아요. 박막례 할머니처럼 뭔가 생각해보면 지혜로움이 할머니들한테부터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작가는 보면, 우리가 보면 입구에서 봤던 마고 할머니가 있죠.
음.
그 마고 할머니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보는 이런 바리공주.
음.
그죠? 바리공주도 그 어떤 저승과 이승을 이렇게 연결하는 분이고, 그리고 이쪽 그림에 있었던 산신.
연결해주는. 음.
어, 우리가, 어, 고려 초까지는 이렇게 산신의 이미지가 할머니들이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남성 중심의 사회가 되면서 점점 이런 여성성인 부분들이, 어, 사라지게 된 거고요. 그 산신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아기를 견제해주는 삼신 할머니, 그렇죠?
참신 할머니. 다 할머니였어.
그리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이 땅, 이, 어, 산자와 죽은 자를 연결하는 영매들, 그러니까 무당들도 거의 여성이었죠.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어, 작가가, 어, 최근에 가장 영감을 받았던 뿔소라가 그래서 많이 나오는데, 제주도를 갔을 때 그 해녀들을 보면서 어떤 모계 사회의 원형을 보고 있었던 것처럼 이 수많은 모계로 이어져 오던 이런 스토리들을, 어, 한편으로는 지워졌던 역사들을 작가가, 아, 자기 작품을 통해서 다시, 아, 숨을 불어일으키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에게도 잊혀져 가던 마구할미의 이름을 우리의 디엔에이가, 아, 캐나다를 갔다가 스페인 갔다가 영국까지 가서 다시 또, 어, 그 사라져가던 마구할미의, 에, 입에다가 숨을 불어일으키는 그런, 어, 형태의 전시죠.
아, 거기도 모계사회죠. 오히려 그 작가를 통해 음, 본인도 영매네.
예, 맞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도 공부 많이 하는데 의외로 한국 설화나 전래동화나 이런 것들에 대해 까먹고 있었는데 그걸 우리의 기억 속에 너무 많이 남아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가 너무, 어, 불편해하고, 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써 못 본 척하거나, 어, 되게 폄훼하는 것들, 그것이, 어, 자신의 각자의 역할이 있고 우리 사회에서, 어, 우리가 보이지 않는 뭔가 소중한 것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작가가, 어, 이런 혼종성에 있는 어떤, 어, 어떤 creature, 새로운 creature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네.
이 층에 오면 작가 인터뷰.
네.
그리고 항상
네. 저 각 그 부스, 부스 그 월, 전시 월 위쪽에는 어, 작은 꼭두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네.
네, 그리고 조명 색도 다 다르네요.
네네.
꼭두가 총 몇 개인지도 세보라고 하면 좋겠다.
네.
어린이들은 그거 셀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일곱, 여덟 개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여섯 개인가?
네. 여섯 개입니다. 예.
아, 이거, 이 꼭두를 보고 이 문을 좀 열어주고.
예, 여기 꼭두는 이제 보디가드예요. 네.
아, 이 망자를 지키는 그리고 그림자가 이렇게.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예.
오, 재밌다.
예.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서는 똑같은 얘가 주인공이에요.
예, 그렇죠. 이쪽에 봐도 예. 우리 그 예전에 우리 큰어머니가 파마를 저런 식으로 좀 한 번 하시면 안 풀리게 이렇게 하셨는데 약간 예, 저것도 이제 자기 강아지 이제 피지를 모델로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동네에 있는 미용실 가면 매일 파마하시잖아요.
예, 한 번 하면 육 개월 동안 안 풀립니다.
근데도 계속.
예, 저쪽에도 한번 볼까요? 피지 또 있는데, 이건 이제, 어, 이게 힘, 힘없고 연약해 보이는 피지가, 어, 여기서는 또 이제, 어, 구름수호자라는, 어, 제목으로 이제 영험한 존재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오, 귀여워.
그 여기에는 북을 들고 있어요. 여기에 채도 있어요. 이렇게 악사예요. 어, 즐겁게 해주는 엔터테인먼트죠.
아, 너 떠나라.
예, 여기서도 이제 나오셔서 이렇게 보시고 위에도 한번 찍어보세요.
오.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어머.
예.
재밌다.
예, 나오면서 이쪽으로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디 우리 많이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어디서 봤을까요?
다시 이 세계로 돌아온 어디? 스테인드 글라스.
어, 그렇죠. 예, 스테인드 글라스 같이 보이죠? 이것이 바로 이제 작가가 어렸을 때 다녔던 이제 성당에서의 어떤 경험. 작가는 사실은 이제 어, 어머니, 홀어머니 밑에서 컸거든요. 예, 그 크면서, 어, 어머니와의 연대가 되게 이제 강했고, 어, 그 대신에 이제, 어, 어머니가 이제 강인하게, 어, 생활을 하셔야, 어, 삶이 되니까 이제 미술을 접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성당에 가서 스테인드 글래스를 보고, 어, 그곳에 있던 수, 수많은 이제, 어, 장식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어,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예.
아니 근데 앞에서 볼 땐 조각 보였는데 뒤에서 보니까 또 빛을 머금은 거, 먹, 머금고 보니까 스테인드 글라스다.
예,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이제 보자기, 그죠? 보자기와 동양, 동양의 보자기와 서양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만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진짜 재밌네요.
예.
이것도 꼭 놓치지 않고 또 이런 부분도 감상해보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보면 진짜
음.
동서양이 연결된 부분이 참 많은데.
네.
오, 진짜. 일- 그래서 이렇게 약간 조명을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하셨구나.
음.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이제 조명의 색깔들이 다 다채롭게 어, 바뀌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별처럼도 보여요.
네, 연극 공연 같이.
하늘에 떠 있는. 제이디차는 어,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어, 수많은 어, 이주를 하고 결국에 자신의 어머니 나라, 그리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돌아가신 외할머니의 나라에 와서 어, 시간성을 달리한 채 같은 달빛 아래 어, 끊임없는 어, endless, 정말 어, 어, eternal moonshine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어, 한국에서 나간 이제 수많은 디아스포라, 한국의 디아스포라 같은 경우는 팔백만 정도 된다고 해요. 어, 팔백만이면 이제 중국의 디아스포라가 한 사천삼백만 정도라고 따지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떤 전쟁이나 아니면 자신의 성공, 아니면 기타 또 다른 꿈을 위해서 많이 떠나 있고요. 어, 이들이 어, 또 우리에게 우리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보지 못했던 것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보여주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 우리, 우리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어, 이런 작가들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어, 한국 미술의 아, 또 다른 한편으로서, 한편으로서 어, 받아들이고 어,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또 다른 우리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어, 기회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